쥐띠, 오늘은 서두르면 손해, 천천히 가면 이득입니다. 말 한마디, 결정 하나가 하루 흐름을 바꿀 수 있어요. 특히 금전 문제는 오늘 결론 내리지 마세요. 운은 기다리는 사람 편입니다. 소띠, 그동안 쌓인 피로가 드러나는 날입니다. 무리하면 작은 문제가 크게 번질 수 있어요. 오늘은 욕심 내려놓고 몸과 마음을 쉬게 하세요. 쉼도 운을 부르는 선택입니다. 호랑이띠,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들어옵니다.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받을 건 받으세요. 특히 가족 동료와의 대화가 길운으로 이어집니다. 오늘은 사람 속에 답이 있습니다. 토끼띠, 작은 기회가 스쳐 지나갈 수 있는 날입니다. 대수롭지 않게 넘긴 말 속에 힌트가 있어요. 귀를 열고 메모해두세요. 운은 조용히 옵니다. 용띠, 기운이 강한 날이지만 고집은 금물입니다. 내 생각이 맞아도 한 번 더 돌아보세요. 양보가 오히려 큰 이익으로 돌아옵니다. 이기는 것보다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. 뱀띠, 정리운이 들어온 하루입니다. 미뤄둔 일, 미뤄둔 연락 하나만 해도 흐름이 달라집니다. 특히 서류 약속 관리에 신경 쓰세요. 정리가 곧 행운입니다. 말띠, 말보다 행동이 필요한 날입니다. 설명하려 애쓰기보다 묵묵히 결과로 보여주세요. 오늘의 수고가 곧바로 평가로 돌아옵니다. 움직이는 사람이 운을 잡습니다. 양띠, 감정 기복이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. 괜한 말다툼은 피하고 한 박자 쉬세요. 따뜻한 음식, 짧은 산책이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음을 달래면 운도 따라옵니다. 원숭이띠, 머리가 잘 돌아가는 날입니다. 아이디어, 계산, 판단 모두 유리해요. 단 욕심만 줄이면 최고의 하루가 됩니다. 절제 속에 큰 복이 있습니다. 닭띠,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. 좋은 소식이든 정리의 소식이든 결론은 긍정적입니다. 오늘은 마음 편히 받아들이세요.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. 개띠, 약속과 신뢰가 중요한 날입니다. 작은 약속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당신의 성실함이 평판으로 남습니다. 신뢰가 곧 재산입니다. 돼지띠, 금전운이 서서히 살아나는 날입니다. 큰 욕심보다는 작은 이득에 만족하세요. 오늘은 지키는 것이 버는 날입니다. 안정이 곧 행운입니다.